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얼굴이 많이 부었네요.
예, 어제 늦게 잠들어가지고 맥주 한 캔 했습니다.
늦게 잠들어서 맥주 한 캔을 했다.
아, 늦게.
앞뒤가 안 맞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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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구는 내가 니를 이길 수가 없는 상대가 됐어요.
약간 그런 느낌이 되어버리고 볼링도 너를 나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자체 컨텐츠를 진행할 겁니다. 이쪽은 진영이를 이겨라 컨텐츠, 이쪽은 하우스볼로 이백을 넘기자 컨텐츠. 두 가지 컨텐츠가 동시에 진행되는 하이브리드형 미래지향적 컨텐츠 유튜브. 아하하.
먹방이에요? 먹방값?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당신 목 맞네요. 제가 여기서 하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형님들. 항상 겸손.
입만 벌리면.
맞아요?
네. 그거 맞아요?
우와. 그러니까 못 치면서 이백이라고 드립을 치세요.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첫 판은 워밍업.
자, 어떻게 먹나 보세요.
예, 잘 보고 있을게요. 엄마. 개 잘해.
강하게 밀어넣는다 했어요.
개 잘해.
강하게 밀어넣는다고 했죠?
개 잘해.
제가 강하게 밀어넣는다고 했잖아요. 하하.
저 강하게 한번 밀어넣을게요.
아, 그렇게 하세요.
강하게 밀어넣는다고 말씀드렸죠. 강하게, 강하게, 강하게 스트라이크. 어? 안녕. 안녕. 이거 어떻게 드시려나? 아, 오! 와! 와!
뭐라고요? 뭐라고 하셨어요?
네!
아, 합리적으로 얘기해보세요.
죄송합니다.
뭐라고 하셨냐고요?
죄송합니다. 저기 어떻게 저렇게 됐을까?
이거 잘 못 치는가요? 와, 진짜 미쳤다.
어, 안 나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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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어? 개지려.
와, 들어갈 뻔했네요?
어, 너라! 와, 공 바꿔야겠다.
아니야, 이 느낌이 아니야.
오, 갔어, 갔어, 갔어. 기대, 기대.
와, 이 느낌이 아니었어.
자, 슈퍼 진돌이 구해왔습니다. 이걸로 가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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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들어간 줄.
밀어.
아, 이제 슬슬 좀 열이 나네요.
아, 이거 하우스볼 이백 치는 날 어디 갔어요?
예열이 되네요.
백 점 넘기기 아니에요?
다음에 다음에.
오, 뭐야? 어, 미안해. 아니, 아, 미안.
와! 와!
감자탕 한번 더 먹을게요.
안 될 것 같아요.
아직은 방심할 단계는 아니고.
저것이 어떻게 저럴고?
어,
겁나 잘해. 감사합니다.
금방 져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녕. 아, 진영씨, 진영씨, 이거 알아요?
아, 환장하건데.
그거? 오늘 뉴스 보니까 그 나오던데? 왜 이렇게 못 쳐요?
어, 뭐야?
뉴스를 봤는데 왜 이렇게 못 치냐고요?
네? 제가 뉴스에 나왔어요?
신문을 봤어요. 아침 신문 봤는데 왜 점수가 칠십팔 점이에요? 안녕. 헐.
안녕.
잠깐만.
안녕. 안녕. 에이, 설마.
와.
와.
와. 포기하시죠. 포기 안 했잖아요.
말도 안 돼.
버거. 알았어.
이건 가운데로 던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이것도 오른쪽으로 던져요?
그래 알아서 먹죠 여전히. 아, 그거니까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저기요, 왜 가운데로 던졌냐고요.
아.
길가로 던졌다니까. 잘 보세요.
네?
쇼맨십이니까.
아, 역회전이요?
버거.
아니, 너무 방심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미안합니다. 아, 방심해서 미안해요. 안 될 것 같은데요?
아차에 백삼십오 안 되네요.
추추.
그렇습니다.
아, 추추.
입니다.
제가 만약 여기서 졌어요. 승징징 당해버리면 또 멘탈이 삐용 삐용 할 거 아니에요?
아니, 승징징 신나는 승징징 승징징 신나는 승징징. 그런 방심 좋아요.
방심 안 했어요.
칭찬해.
아, 이런 방식 좋아요. 야, 오른쪽에 있는 스페어는 여전하시네.
아! 아! 뭐야?
생각 말고 하.
오늘 레일, 레일과 공의 어떤 회전의 흐름을 알았습니다.
네. 신수의 흐름을 알아버렸어?
알았어요.
어떻게든 이긴다! 와, 살았다.
기어가 두 개예요. 회전 빼고 지금은 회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버거. 정확하다.
캐리.
헤헤. 감사합니다. 오구나. 저도 두 번째 기어, 기어 세컨 가겠습니다.
고무 고무 노!
엄마?
와!
존잘. 존나 잘해.
옆으로!
와! 와!
아 미안. 아!
와! 회전 빼고. 와!
찔러넣는 스트로크.
오!
와, 또 여덟 개예요?
감사합니다. 먹으면 역전인데 어려워요.
저 새끼 싸보세요, 여러분들.
손!
괜찮으니까 아, 편하게 치세요.
와우.
그렇지! 잘한다!
제발!
오케이! 오케이!
런. 스트라이크를 밥 먹듯이 하시는 게 어디 있습니까?
우와! 이거 못 먹으면 돼요. 오! 오! 자, 이러면 역전 된 거 딱 잡았죠?
아! 와, 큰일 날 뻔했다. 야, 이거 심장이 쿵쾅대는걸? 고마워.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저 어떻게 먹냐?
이거 뿜 뿜 뿜 뿜. 이 옷 무슨 옷인지 아세요?
왜요?
당신이 내 생일 때 준 옷이에요. 조단.
자, 일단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와! 와!
와!
와! 저기 두 개 남는 줄 알았어.
No. 뽀뽀 쪽쪽. 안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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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넣어.
아, 씨. 아니야, 아직 몰라.
아직 모르죠. 근데 제가 일단 더블입니다. 이긴 것 같아요.
어! 세 개 다 치면 모르나, 그래도?
뭐야? 몇이냐? 아, 왜 그래?
제발 타임 아니게. 어? 잠깐만.
야, 모르겠는데? 어떻게 된 거지?
백육십일?
잠깐만, 내가 지금 백육십팔인 거지?
일단 조용히 칠게요.
어, 일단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조용히 때문에. 아, 점수 세 발을 이미 져가지고 부담된다고요.
어...
먹었으면 동점이야.
아니지, 아니지. 아침에 신문에 봤는데 너는 왜 이렇게 못 쳐요? 너 왜 그렇게 못 쳐? 여? 어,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겸손, 호손, 항상 겸손하시라고요. 승준이가 사준 옷을 입었더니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승징 승징 승징징 승징 승징 승징징.
야, 야, 이건 아니, 안 돼.
아직 모른다.
안 돼.